우리 친구들 안녕. 오늘은 4월 18일 금요일 큐티아이 누가복음 23장 45절에서 46절 말씀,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라는 이야기예요. 햇빛이 사라지고 성전의 휘장이 두 쪽으로 쭉 찢어졌습니다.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셨습니다. 아버지, 아버지의 손에 내 영혼을 맡깁니다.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. 이 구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일어난 놀라운 현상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. 햇빛이 사라지고, 이것은 단순히 해가 구름에 가린 그런 정도가 아니고 정말 빛을 잃어버린 것처럼 깜깜해졌다는 얘기예요. 온 세상이 마치 슬픔에 잠긴 듯한 모습이죠. 성소의 휘장이 두 쪽으로 찢어졌다. 성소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장 거룩한 공간이에요. 그곳에는 아주 두꺼운 휘장이 쳐져 있었어요. 그런데 그 두꺼운 휘장이 쭉 찢어졌다는 뜻이에요. 이건 진짜로 놀라운 일이에요. 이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고 있던 벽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서 무너져 내렸다는 것을 보여줘요. 이제부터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의미가 된답니다. 자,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일어난 일들이에요. 글자를 따라 쓰며 살펴보세요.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이루어 주신 일들을 한번 살펴보세요. 자, 한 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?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예수님이 이루어 주신 일들을 제 마음에 새길게요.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